아, 통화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바로 TFT, 타이 에어웨이스 트레이닝 센터가 되겠습니다. 옆에 이제 홍세정 강사님이랑 저랑 옷을 갈아입고 이렇게 TFT, 예, 타이항공 에어, 타이 에어웨이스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자, 잠깐 잠깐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어, 타이항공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겠어요? 자, 우선은 어, 짧은 시간이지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문이 좀 닫혀 있어요, 지금. 예, 담당 교관님이 오시기 직전입니다. 그런데 저의 얼굴은 까맣게 보이, 보이지만 보이시나요? 네, 여기 바로 비상 착수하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조금 있다가 연성대 학생, 학생들이 와서 예, 잠깐 견학을 할 거고요. 자, 이제는 어, 제일 하이라이트, 바로 시뮬레이터, 움직이는 시뮬레이터를 예, 탈 수 있도록 하는 곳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뒷모습입니다. 바로 여기가 입구인데요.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시면 바로 시뮬레이터, 움직이는 캐빈 시뮬레이터 볼 수 있습니다. 어, 캐빈 시뮬레이터 보통은 알 수는 있는데요. 저렇게 실제로 움직이는 거는 국내 항공사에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색다른 이색 경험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계단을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 조심해서 내려오시고요. 자, 제가 설명 한번 다시 드리면 좋겠지만, 제 멀리 다 보이시나요? 예, 바로 저렇게 어, 칠삼칠 팔백이 아니라 조금 작은 기종이에요. 칠삼칠 사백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다른 삼삼공 이백 기종부터 여러 기종이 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연성대 학생들이 이곳에서 어, 비상 착륙 슬라이드도 탈 텐데요. 자, 어떻게 슬라이드 탈지 이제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